서두르지 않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장에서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무궁한 사랑과 평강과 은혜가 가득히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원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은요, 이 빠르게 일 처리하는 거, 이 스피드, 이거를 하나의 덕목으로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람은 더욱더욱 그렇죠. 한국인은 이 무엇이든지 신속하게 처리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또 그렇게 처리하는 것으로도 유명하죠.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외국 나가기가 참 어렵습니다만, 외국에 나가서요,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을 바라보면서 이 이야기를 제일 많이 한다고 해요. 빨리빨리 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해요. 이게 한국 사람들의 어떤 아이덴티티가 된 것 같은데, 이 빨리빨리라는 게 어떨 때는 장점인데 때로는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보면요, 순발력을 가지고 막 빠르게 이제 임기응변을 발휘해서 처리해야 할 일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진득이 기다려야 할 때도 있죠. 기다려야 할 때 조급해지면 자칫 일을 그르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러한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은요, 신속하게 일을 처리해 주시는 분이 맞습니다. 그럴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무엇이든지 원하실 때 순간적으로 일을 처리하실 수가 있어요. 빠르게. 우리가 기도하려고 폰만 잡았는데, 아니면 기도하는데 다 마치기도 전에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그 신속하게 기도에 응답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기도했는데도 단번에 역사하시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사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이런 경우보다는요, 오히려 지체되고 오히려 오랜 시간이 걸리는 그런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성경을 잘 보면요, 하나님께서는요, 서두르지 않는 분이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서 서두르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은요, 아무렇게나 섭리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무 때나 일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바로 그때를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요, 빠르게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내가 기도를 하면 내 문제와 내가 가진 어떠한 것들, 내 소원들이 빨리 이루어지길 바래요. 그게 사람의 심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것이 최선의 것이, 최고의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빠르다고, 당장 이루어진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때에 허락해 주십니다. 때문에요, 우리는요, 빠르고 늦은 것을 가지고요, 일희일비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는 영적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요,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 나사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11장 전체에 있는데 지금 시간상 11절까지만 읽었는데요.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 장면이 등장하는 곳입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갔고요, 그 시신에서 냄새가 날 때까지 되었습니다. 근데 그런 나사로를 주님께서 살려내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정말로 부활이시고 생명이심을 증명하신 놀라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부활의 관점, 예수님이 정말 참 부활이시고 생명이시다라는 그 관점에서요, 오늘은 조금 벗어나세요. 이 사건을요, 시간의 관점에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나사로가 병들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서두르지 아니하셨습니다. 아니, 서두르지 않고요, 오히려 지체하셨어요. 지연하셨습니다. 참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이 나사로와 함께 마르다와 마리아, 이 삼남매는요, 이 예루살렘에서 3km 떨어진 이 베다니라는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베다니로부터 먼 곳에 가 계신 그 예수님께 전갈이 온 겁니다. 소식이 온 거예요. 오늘 말씀의 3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여기서 사랑하시는 자는요, 나사로를 이야기하는 거죠. 평소에요, 그들이 예수님과 얼마나 가까운 사이였는지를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자로 본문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다. 정말로 나랑 정말 친한 사이예요. 내 가족이에요. 내 친척이에요. 그런데 지금 막 사경을 막 헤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빨리 달려가야 되겠죠. 황급히 달려가야 되겠죠. 그렇죠. 최대한 빠른 방법으로 어떻게든, 요즘식으로 뭐 비행기를 타고 가거나요, 아니면 KTX를 타고 어떻게든 최대한 빨리 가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십니다.
6절 말씀에요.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나사로가 곧 죽을지도 모르는데 오히려 지금 있는 곳에 이틀을 더 머무셨다라는 겁니다. 무슨 급한 일이 있으셨던 것인가? 바쁜 일이 있으셨던 것인가? 아닙니다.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니까 굳이 나사로가 있는 곳까지 가실 필요가 없으세요. 달려가지 않아도, 그곳까지 달려가지 않아도 마음만 먹으면 먼 데서 말씀으로 병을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하시려고 하는가 보다. 요한복음 4장에도요, 분명히 그런 사례가 나옵니다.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나와서요, 자기 아들의 병이 걸려서 죽게 되었으니까 함께 가서 고쳐달라고 이제 간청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 네 아들이 살았으니 그냥 돌아가라. 실제로 그 시간에 놀라운 예수님의 치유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것과 같이 나사로의 경우에도 충분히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요, 그 후에도요, 전혀 서두르지 않으셨습니다. 베다니 마을 어귀에 당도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근처에 다 오신 거죠. 그런데 마르다와 마리아가요, 차례로 맞이하러 나갔는데도 예수님은 마을로 들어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밖에 계속 머물러 계셨어요. 우리 11장 29절에서 30절 말씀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느냐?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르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돌아서서요, 마리아에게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듣고요, 마리아가 급히 나갔어요. 당연히 모시러 나간 거겠죠. 그런데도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신 겁니다, 예수님은. 아니, 초상이 났다고 해서 급하게 가야 될 텐데 생각할수록 정말 이상합니다. 그러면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분명히 의도적이셨습니다. 일부러 시간을 지체하신 거죠. 그 이유가요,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본문 11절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아멘. 나사로가 죽기 전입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내가 그를 깨우러 가노라. 나사로를 살리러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체하신 게 일부러 그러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지체하신 게 나사로가 죽을 때를 기다리셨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칫 오해하면요, 예수님이 야속해질 수도 있어요. 자칫 오해하면요, 예수님을요 정말 정의 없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정말 피도 한 방울 안 나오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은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중병에 걸린 나사로를 살리는 것, 그것을 고치는 것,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것, 사실 예수님한테는 매 한 가지 일입니다. 그러면 과연 예수님께서 서두르시지 않은 구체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요, 우리는 적어도 세 가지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둘째로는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그 당사자인 나사로, 그리고 심지어 제자와 수많은 사람들의 신앙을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최선의 최고의 결과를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첫 번째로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밝히 드러내시기 위해서 서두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나사로의 병이요 죽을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기회로 생각을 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기왕에 그렇게 된 거, 가장 크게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 방법을 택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최고조로 드러낼 수 있는 방법, 드라마틱하게 역사하실 수 있는 방법, 그 상황을 만들어 가신 겁니다. 나사로가 병들어 있을 때 고쳐주시는 거나 죽은 후에 살려주시는 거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게 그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방법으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최고의 방법, 최선의 방법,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을 선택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요, 예수님이 서두르지 않으신 것은요, 바로 신앙의 연단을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사건을, 이 나사로를 통해서요, 본인은 물론이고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 심지어 제자들, 그것을 본 사람들, 그 사람들 모두에게 이 신앙의 연단을 위한 그런 기회로 삼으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5절에 보면요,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곳에 그냥 계셨으면 병을 고쳐주셨겠죠. 그 자리에 있으셨으면 아마 고쳐주셨을 겁니다. 그런 케이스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지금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능력을요, 병을 고치는 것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도 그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 부활의 주님이심을 보여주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제자들의 신앙뿐만이 아니고요, 마르다와 마리아, 그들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신앙은요, 아직 예수님이 보시기에 온전치 못했습니다. 11장 21절에 보면요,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르다의 신앙 수준이 어떤가요? 예수님이 병은 고치지만요, 죽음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신앙이 아주 좋다고 하는 그 마리아조차도요, 대동소이합니다. 32절 말씀이에요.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옵고 그 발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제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십니다. 그 앞에서 돌문을 치우라고 명령을 하세요. 당시 유대인의 매장법은요, 이 자연동굴에 아니면 인조동굴에다가 시신을 안치하고 돌문을 닫아둡니다. 자, 그 돌문을 치우라고 하는 마르다의 반응 어떻습니까? 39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마르다가요, 이미 시신이 부패했다고 만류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끊임없이 요구하세요. 돌문을 치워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시는 한마디를 하십니다. 돌문이 치워지자 나사로야 나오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수의를 입은 채 이 나사로가 뚜벅뚜벅 걸어 나옵니다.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고 그로 인해서 그들의 눈이 바뀝니다. 그들의 믿음의 눈이 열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제 곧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러면요, 따르던 자들이요, 아마 울고 불고 난리를 다 칠 겁니다. 배신자가 속출할 거예요. 그때를 대비해서요, 자신이 가장 친했던 이 삼남매 제자들, 그들에게 부활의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을 심겨주시려고 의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기도할 때요, 당장 응답해 주시지 않고요, 즉시 섭리해 주시지 않으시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바로 우리의 신앙의 연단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1장 3절에서 4절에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주 성숙한 신앙으로 세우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요, 이런 경우가 아직 많이 나옵니다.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은 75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기까지 오랜 세월 동안 그를 연단하셨습니다. 100세가 돼서야 이삭을 낳고요, 십수년 후에는요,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바치라고 하나님께서 시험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시험의 과정을 거쳐서 아브라함이 그런 명실상부한 믿음의 조상이 되었어요. 다윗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0대 소년 시절에 하나님께 기름을 받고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런데 금방 왕으로 안 세워주셨죠. 사울에게 오랜 세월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사후에도 왕이 되었지만 처음 7년 6개월은요, 유다 지파만의 왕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7년 6개월이 지난 후에야 비로소 이스라엘 전체 왕이 돼서 33년을 통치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라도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연단의 과정, 훈련의 과정을 거친 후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지만 그 자리에 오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요, 공짜가 아닙니다. 우리가요, 은혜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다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무엇보다도 값비싼 희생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신앙은 거저먹는 게 아닙니다. 러시아의 속담, 러시아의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짜 치즈는 쥐덫에만 놓여 있다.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험악합니까? 요즘 세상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이 코로나 상황이 우리를 얼마나 지치게 만듭니까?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전까지, 저 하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기 전까지는요, 어차피 우리는 이 어려운 세상 속에서 계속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그 승리하도록 이끄시는 그 주님을 믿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요, 그냥 도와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신앙으로 더욱더 무장할 수 있게 끊임없이 연단의 기회를 제공하심으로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이 서두르지 아니하시는 것은 바로 최선의 결과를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이요, 단순히 나사로 한 사람만을 살리기 위해서 그 일을 행하시지 않으셨어요. 그 당시 유대인들 가운데요, 예수님을 오해하고 반대하고 싫어했던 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는요, 본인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증거할 필요가 있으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증거함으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지체하셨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은요, 초상이 나면요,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몰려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당도하셨을 때 이미 나사로의 장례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참 장례가 진행하는 중에 예수님이 도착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빈정거리는 자들이 많았어요. 요한복음 11장 37절에 보면요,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빈정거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을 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신 예수님이요, 어떻게 하십니까? 42절 말씀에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싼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들이 보는 눈 앞에서요, 기도하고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사로가 살아나자요, 난리가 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이 나사로가 부활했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다 몰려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요한복음 12장 11절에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어떤가요? 나사로가요, 죽음을 경험하긴 했지만요, 신앙의 연단도 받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복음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아마 나사로 본인에게 물어봐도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 역시 예수님이 지체한 것에 대해서 불만이 없을 거예요. 오히려 나중에는 크게 감사하지 않았을까, 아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늦는 게요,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우리는요, 너무나 결과를 빨리 보고 싶어 할 때가 많아요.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 성격 급하잖아요. 지금 있는 이 일들이 빨리 처리되지 않으면 너무나 답답해하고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내가 뭔가 일을 하고 그 열매를 거두고 싶어합니다. 내가 지금 기도함으로써 내 기도의 열매를 빨리 맺고 싶어합니다. 내가 하는 지금 이 일에 대해서 빠른 결과를 보기 원해요. 그게 사람이죠. 그게 우리 한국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요, 이 땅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그렇게 이루어질 그 역사를 우리는 서두르지 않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신다. 아멘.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요, 일이 잘 안 풀려갖고 고민할 때가 많잖아요. 우리 자녀들의 그런 문제들이 안 풀려서 우리 부모님들 얼마나 근심이 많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섭섭할 때도 있잖아요. 우리는요, 뭔가 빨리빨리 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다른 뜻을 갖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우리 인간의 판단으로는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으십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나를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믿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께 붙어 있읍시다. 오직 하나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됩니다.
기도로 붙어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붙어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있는 자리에서 충성함으로 붙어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최선의 것으로 풍성한 열매로 우리에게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믿고 승리하시면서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